여러분, 여자들은요 방 청소를 안 해요. 남자 방에 가잖아, 깨끗해. 이 남자가 더럽다고 생각하는데 남자 방은 와, 부끄러울 정도로 깨끗하더라니까요. 근데 여자는 엄청 더럽습니다. 방 들어가 보세요. 아니, 약속하고 다 알려주고 나서 가지 말고 몰래 불시에 이게 쳐들어가 봐. 거의 돼지마구 수준입니다. 방 청소를 안 해요. 여자들이 엄청 더러워요. 이 물건 잡동사니는 남자의 한 10배는 많은데 그거 이리저리 다 널브러져 있어. 화장품, 뭐 머리카락, 빗, 다 그 정리하려면 진짜 진짜 머리 아파 죽어요. 이 청소하기 귀찮아가지고 그 물건 그대로 있어. 옷도 다 입고 빨래통에 넣어야 되는데 그냥 거기에 막 쌓아놔. 방에. 청소 안 해. 게을러서 청소 안 해. 옷 새 거 입은 것도 다시 옷걸이 걸어놔야 되는데 그 방바닥에 다 어질러 있어. 진짜 뭐 다는 아니겠지만 나 진짜 나이 또 있는 아줌마들도요 가면은 방 엄청 더러워요. 방 청소 절대 안 해. 엄청 더러워. 이 겉에는 엄청 깨끗하게 하는데 이 개인적인 사적인 공간 있잖아. 진짜 말도 못하게 더럽습니다. 왜 안 하는 거야? 어? 남자들 코빼기 좀 닮아봐.